화요조찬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저는 조금 특별한 옷을 입고 나왔습니다. 흰색 가운 같은데 조금 전문적인 용어로는 장백의라고 불립니다. 긴 백색의 옷이라는 뜻입니다. 카톨릭 교회에서 입는 사제복으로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만은 개신교 계열의 교회에서도 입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옷의 의미가 저에게는 매우 큽니다. 이 옷은 미국에서 저를 가르치신 호레이스 알렌 교수님이 입으셨던 장백의입니다. 예배학자로서 많은 예배를 집례하실 때 입으셨던 옷이죠. 그분이 저에게 어느 날 이 장백의를 선물로 주시면서 엘리야와 엘리사의 이야기를 해주신 것이 기억에 남습니다. 참으로 그날은 감동적인 날이었습니다. 저는 이 옷을 입을 때마다 저의 선생님을 기억하게 되죠. 사실 이 옷은 알렌 교수님이 그의 선생님이셨던 폴 레이먼 교수님으로부터 받은 옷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옷은 지금 삼 대를 내려오고 있는 셈인데요. 폴 레이먼 교수님은 하버드 대학교에서 가르치신 교수님이셨고 또 뉴욕 유니언 신학교에서 가르치실 때에는 본회퍼 목사님의 친구이기도 했습니다. 예, 이 옷과 관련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네요. 그러니까 이 장백의는 저에게는 큰 의미가 있는 옷입니다. 낡고 닳아졌지만 절대로 버릴 수 없는 그런 옷입니다. 한마디로 저에게는 성례전적인 의미가 있는 옷입니다. 제가 걸치고 있는 이 스톨 역시 저에게는 성례전적인 것입니다. 거의 한 이십여 년 전의 일입니다. 어린아이가 뇌수막염으로 죽어간다는 이야기를 듣고 병원을 달려갔을 때 한 어머니를 만났습니다. 당시에는 무교 또는 불교인이라고 가족들이 자기 자신들을 소개했습니다. 아이가 죽어가는 위기 속에서 저는 목사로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라고 어머님께 요청했습니다. 그는 처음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 아들을 위해서 기도했고 놀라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점차 회복되면서 정상으로 돌아온 것입니다. 그날 이후 어머니와 아버지 그리고 누나 그리고 또 그 아이 모두는 교회의 교인이 되었습니다. 정말 초신자이셨는데 시간이 지나고 그 어머니께서 한 땀 한 땀 수를 놓으셔서 제 이 스톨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죽음에서 아이를 살려주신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가득 들어있는 그런 스톨입니다. 물론 이것 역시 저에게는 성례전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혹시 제가 이 옷을 입고 성례를 집례하게 된다면 여러분 놀라지 마시고 그 의미를 함께 느끼시면서 성례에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는 지난 시간에 성례전적인 우리의 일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 한 잔을 가지고 나누면서 자라왔던 가정의 이야기, 그 알루미늄 컵 하나가 가지고 있는 그 성례전적인 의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요. 아버지가 마지막으로 어, 피우셨던 그 담배꽁초의 이야기도 여러분 기억하실 것입니다. 담배꽁초가 성례전적인 의미가 될 수 있다는 것, 성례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 우리가 함께 확인을 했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이렇듯 보이지 않는 것들을 보여주는 성례전적인 사물이나 행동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사고로 죽은 아이가 마지막으로 입었던 찢어진 옷을 늘 어디엔가 걸어두고 떠나간 아들을 생각하는 부모님이 있죠. 아, 성례전적인 하나의 물건이 되겠습니다. 우리의 일상은 이러한 수많은 성례전적인 사물과 행동들로 가득합니다. 아, 누군가와 함께 갔던 그 식당에 들어가는 순간 그 사람이 갑자기 생각나기도 하고요. 또 그가 좋아하던 음식만 식탁에 올라와도 그 사람이 생각이 나고 울컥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렇게 성례전이라고 말할 때, 특별히 어, 기독교 성례전이라고 말할 때 이 모든 것들을 다 성례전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저는 앞선 시간에 여러분에게 이 모든 것들이 가지고 있는 성례전적 특징, 특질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요. 아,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이 기독교 성례전은 아닙니다. 하나님과 관련하여서, 우리의 신앙과 관련하여서 우리는 아, 특별히 성례전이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아, 일 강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의 불가시적 은총에 대한 가시적 표, 표징이 성례전이라고 한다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보이는 모습으로 드러난 성육신, 예수 그리스도야말로 가장 중요하고 원초적인 성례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기독교 성례전의 가장 중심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습니다. 신학자인 에드워드 스킬레벡스는 그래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인간 예수는 하나님의 구속적인 은혜가 인간 세상에서 가시적으로 보이도록 구체화되신 분이신데 그분이 바로 유일한 성례전이시며 원초적인 성례전이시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독교 성례전을 말할 때에 그 출발점은 원초적인 성례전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어야만 합니다. 예수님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은총이 이 땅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난 분입니다. 그러므로 그분의 말씀과 그분의 행동, 그분이 다녀간 자리들, 그 행동 모두가 기독교 성례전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혈루증을 앓고 있었던 여인이 만졌던 예수님의 옷자락. 아, 이 혈루증을 앓고 있던 여인에게는 너무나도 큰 의미가 되었겠습니다. 그것이 한, 하나의 성례전적 요소가 될 수 있겠죠. 예수님께서 가나에서 기적을 베푸신 그 정결례에 사용했던 그 항아리들, 만약 지금까지 존재한다면 그것은 아주 귀한 물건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사마리아 여인과 말씀을 나누시면서 마셨던 그 물 바가지, 혹시 지금까지 있을까요? 그러나 그것이 만약 남아있다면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그 바가지를 보면서 예수님의 얼굴과 사마리아 여인을 아마 떠올렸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목요일에 베푸셨던 식사의 자리, 그분이 마지막으로 사용하셨던 그 포도주잔, 성배지죠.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 위에 올라가시기 전까지 입으셨던 그 옷, 그리고 십자가에 사용되었던 그 못, 십자가를 지시고 넘어지셨던 그 자리들, 그리고 그곳에서 그분의 땀을 닦아드린 어느 여인의 손수건, 이런 모든 것들은 당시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사역과 삶을 기억하는 작은 성례전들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초대교회에서는 다양한 것들이 이 원성례전이신 예수님을 기억하는 일에 사용되었고 성례전적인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성 아우구스티누스는 그래서 기독교의 성례전은 많을수록 좋다고 생각했고, 아, 그는 약 열두 개 정도의 성례전을 기독교인들에게 가르쳤습니다. 그것들 중에는 세례식에 소금을 주는 것이라든지, 아, 참회자에게 재를 발라주는 것이라든지, 아, 사도신경이나 주기도문에 아, 암송을 하는 것 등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토마스 아퀴나스는 아, 성례전이란 인간을 정화시키는 거룩한 사물의 표식이다 라고 말함으로써 성례 개념을 조금 더 확대해서 해석을 하기도 했습니다. 천백사십 년 이후에 성 빅토 휴라고 하는 분은 성찬을 받을 때 무릎을 꿇는 것, 그리고 재를 이마에 바르는 것, 또 성례전의 일환으로서 신앙 고백, 고백문을 암송하는 것들을 성례전의 한 또 다른 모습으로 간주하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 원성례전이신 예수님으로부터 나온 그 가지들이고 예수님을 기억하는 상징적 행동들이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오랫동안 교회는 이와 같은 다양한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되어 있었던 많은 행동들, 아, 또 기억할 만한 모든 사건들을 성례전으로 생각하면서 그렇게 지켜오기도 했습니다.
다양하던 성례전의 숫자에 어느 정도의 그 정리를 한 사람이 있는데 그는 바로 피터 롬바르드라고 하는 분입니다. 천오십, 천백오십 년경에 피터 롬바르드라고 하는 학자는 성례전을 지금의 일곱 가지로 정리를 했습니다. 이때 지금의 카톨릭 교회가 지키고 있는 일곱 가지 성례가 정리된 것입니다. 즉 세례, 그리고 견진성사, 그리고 고해성사, 성찬, 그리고 성직서품, 종부성사, 그리고 혼배성사가 바로 그것입니다. 이후 십육 세기 트렌트 공의회는 종교개혁자들의 개혁에 반대하면서 이 일곱 가지 성례를 기독교 성례전으로 확정하게 되었습니다. 카톨릭 교회가 칠성례를 확정하게 된 마지막 그 공의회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트렌트 공의회 결정은 이렇습니다. 이 일곱 성례에 더하건 감할 것을 주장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파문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해서 카톨릭 교회가 지금까지 지키고 있는 일곱 가지 성례전이 확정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종교개혁자들은 몇 가지 성례를 인정했을까요? 이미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두 가지 성례만을 기독교의 성례전으로 인정을 했습니다. 즉 세례와 성찬만을 고집을 했습니다. 아, 종교개혁자들은 성례전의 행위가 당시에 너무 신비적이고 주술적으로 행해지는 것에 대해서 우려를 아, 가졌습니다. 마치 예전을 거행하기만 하면 그 하나님의 은혜가 무조건 내려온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당시 중세 시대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 남용이 많았고 신비감을 넘어서 미신적인 행위들이 상당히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신적인 행위들을 줄이고 그리고 분명한 성례전을 확정하기를 원했습니다. 성례전에 대한 연구는 실제로 구 세기가 되기 전까지는 크게 이슈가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 전까지는 그저 교회가 지켜왔던 것들을 그저 지키고 또 해석하기보다는 그냥 지키면서 의미를 되새기는 그런 형태였습니다. 성례전은 그리스도인들이 경험하는 그냥 그 실제였고요. 또 어떤 조직신학적으로 설명하는 것에 대해서 그다지 큰 필요성을 느끼지도 못했습니다. 그렇지만 십일 세기를 넘어서면서 중세 시대에 들어서면서 중반 부분으로 들어서면서 스콜라 철학자들의 영향을 받게 되면서 모든 교회의 예배와 경험들이 신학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에는 물론 성례전의 신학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이제 사변적인 구조로 이제 성례전에 관한 신학을 만들어내기 시작을 했습니다.
아, 토마스 아퀴나스를 인용할 필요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토마스 아퀴나스가 성례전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성례전은 무엇인가를 상징적으로 보여줄 뿐만 아니라 아, 은혜를 불러일으킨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성례전은 단순한 상징이 아니라 무엇인가를 일으켜내는 힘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입장이었습니다. 아, 이, 이러한 그 진술은 어, 어떻게 은혜를 불러일으키는가에 이제 사람들에게 관심을 갖도록 만들었습니다. 무엇을 표시하는가, 어떤 의미인가에 대한 관심보다는 아, 이 성례전을 하면 어떤 혜택을 우리가 누리는가, 그리고 어떤 어, 그 효과가 나타나는가 하는 것을 더 많이 생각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중세 신학의 흐름을 주도했고, 결과적으로 이런 상황 속에서 중세 교회는 성례전의 효능에 관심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한 관심이 초대교회로부터 내려오는 중심된 어떤 사고였다면, 중세로 들어서면서부터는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혜택을 주는가, 어떤 효과를 우리에게 주는가라고 하는 질문을 던지게 된 것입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토마스 아퀴나스의 그러한 신학으로부터 출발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세교회는 성례전의 효과는 무엇인가, 또 성례전의 효과를 발생시킨다면 그것은 언제 그런 효과가 일어나는 것인가, 또 어떤 종류의 것들이 그런 효과를 나타내는 성례전에 속할 수 있는가 라고 하는 질문을 이제 하게 되었습니다. 아, 그렇게 해서 얻게 된 여러 답들이 있었는데요. 예를 들면 아, 세례는 원죄의 용서를, 용서를 불러일으킨다 라고 믿게 된 것이라든지, 또는 어, 성찬은 자범죄의 용서를 불러일으킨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것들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그래서 이 중세시대에는 어, 성찬이라든지 세례라든지 그 외에 많은 성례전을 집례할 때마다 어, 어떤 큰 효과가 나타난다라고 하는 그런 기대를 가지고, 그리고 그 효과에 관심을 가지고 어, 어떻게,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 무속적인 그런 어, 신비적인 관점에서 성례전을 계속해서 어, 갖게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어, 가톨릭 교회 성도들이 십자가 성호긋기를 많이 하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 그 성호긋기의 의미를 아십니까? 어, 이 성호긋기는 사실은 꽤 오래된 전통입니다. 어, 이 세기 말 터툴리안 저서에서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어, 터툴리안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나갈 때나 들어올 때나 어느 곳에 가든지 일상생활 속에서 너희는 십자가 성호를 가슴에 그으라. 이렇게 명령을 했습니다. 어느 곳으로 들어갈 때든지 어느 곳으로 나갈 때든지 아, 일상생활 속에서 십자가 성호를 그으라. 이것이 또 다른 하나의 아, 성례전적인 의미가 있었던 것입니다.
아, 여러분 뭐 운동선수들이 운동장으로 들어갈 때 성호를 그으면서 들어가는 거 보셨을 겁니다. 또 운동장 바깥으로 나갈 때 또 성호를 긋고 나가는 모습을 보셨죠? 아, 이렇게 해야만 아, 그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아, 그 성호를 긋고 들어가고 나가는 사이에 발생한다라고 생각하는 그런 아, 신학이 있는 거죠. 어거스틴, 아우구스티누스는 아, 십자가 성호 긋기의 행위가 세례에서 또 견진에서 성찬에서 행하여지지 않을 경우에는 이 성례전 속의 은총과 능력이 발현될 수 없다라고 말해서 성호긋기가 성례전의 온전한 집행에 매우 중요한 구성적인 요소라고 그렇게 가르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개신교에서 성호긋기를 지금 하지 않는데 아우구스티누스의 입장에 따르면 사실은 성호긋기를 하지 않는 성례전은 효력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는 것이죠. 아, 이렇게 중세교회는 그 상당히 다양한 그 행동이라 그럴까요? 상징 행위들이 어, 그 사용이 되었고 그것들이 성례전적인 요소로 그렇게 어, 작동을 했습니다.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종교개혁자들은 이렇게 중세교회의 그 성례전이 무속적이고 또 신비적인 요소로 흘러가는 것을 우려하면서 성례전에 매우 중요한 두 가지를 주장을 했습니다. 여러분, 이 두 가지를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종교개혁자들은 성례전은 반드시 행동과 더불어 말이 함께 있어야 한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이 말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언어이어야 한다라는 것도 중요합니다. 성례전은 그냥 하나의 심볼릭한 하나의 액션이라고 그럴까요? 신비적인 행동, 비유적인 행위를 가지고 마치 성호를 긋는 것과 같은 그런 행위, 그것만으로서 성례전이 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칼뱅의 주장이고 또 종교개혁자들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칼뱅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성물에 말씀을 더하라. 그러면 보이는 말씀으로 성례전이 될 것이다. 이 말은 어떤 뜻이겠습니까? 미신적인 행위, 그저 말이 없는 그런 행동, 이런 것들은 절대로 성례전이 될 수 없다라는 뜻이고요. 알아들을 수 없는 말, 라틴어라든지 사람들이 알아들을 수 없는 말로 중얼거리면서 무엇인가 행동을 하는 것은 성례전의 본질이 아니다라고 하는 그런 주장이었습니다. 당시 카톨릭 교회는 라틴어로 성례를 집행하고 있었는데 그 라틴어는 그 당시에 이미 죽어 있는 언어였습니다. 회중들이 절대로 알아들을 수 없는 그런 언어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중얼중얼중얼 거리는 소리를 들으면서 중세 사람들은 액션만, 다시 말하면 행동만 보았던 것입니다. 물이 부어지면서 어떤 소리가 들리면은 그 소리가 무슨 뜻인지도 모르면서 세례를 받았다고 생각을 했고, 또 성찬 역시 그러했습니다.
아, 종교개혁자들은 알아들을 수 있는 말과 그리고 우리가 알 수 있는 행동으로 표현될 때 진정한 성례전이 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또 하나 성례전과 관련해서 우리 종교개혁자들이 주장한 매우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님께서 직접 제정하시고 명령하신 것들만 성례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그러한 주장이었습니다. 아, 지금까지 카톨릭 교회는 일곱 가지 성례를 베풀어 왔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물론 이 모든 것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셨지요. 아, 그, 그와 마찬가지로 병자들을 심방하고 안수합니다. 우리 목회적인 활동이기도 합니다. 아, 죽은 사람들을 어, 앞에 두시고 애통해 하시기도 하셨고 또 죽은 사람을 살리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장례 예식도 또 역시 예수님과 관련이 있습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 들어가셔서 예수님께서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주셨지 않습니까? 이 혼인잔치도 예수님의 사역의 일부이기도 합니다. 그런 면에서 일곱 가지 성례는 예수님과 다 관련이 있고 또 그 모든 성례들은 예수님의 사역을 기억하도록 만들지요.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개신교회는 종교개혁자들은 세례와 성찬만을 성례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것이 두 가지뿐이기 때문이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로 이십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의 명령이 있죠. 그래서 우리 종교개혁자들은 주님께서 하라고 명령하신 이것을 성례로 받아들였습니다. 세례는 그래서 우리 개신교회 성례전의 하나입니다. 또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식사를 하시면서 하셨던 말씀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사 절로 이십칠 절 말씀이죠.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바울이 이렇게 주님께로부터 받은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렇듯 주님께서 명령하셨기 때문에 어, 종교개혁자들은 이 성찬이 우리가 지켜야 할 성례전이라고 그렇게, 어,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장로교회는 두 가지 성례전을 지키고 있습니다. 세례와 성찬이 바로 그것입니다. 긴 이야기를 제가 했네요. 오늘 한 가지를 말씀을 사실은 드렸습니다. 어, 다양한 성례전적인 요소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와 관련되어 있는 많은 사건들이 있고 또 기억할 만한 여러 가지 행동들이 있는데 그 모든 것들이 결과적으로 성례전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일곱 가지 성례전을 정하여서 지금까지 지키고 있고, 개신교회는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두 가지 세례와 성찬만을 지금 성례전으로 지키고 있습니다. 가톨릭 교회는 이 일곱 성사를 크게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누어서 이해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성례, 성찬과 세례를 말하죠. 주님께서 직접 명령하신 그런 성찬과 세례. 그리고 사도적 성례라고 해서 고해성사라든지 견진성사라든지 성직 수인과 같은 것들은 제자들에게 주님께서 명령하신 것으로, 일임하신 것으로, 모범을 보여주신 것으로 이해하고 사도적인 성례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또 자연적인 성례, 사람이 태어나고 또 죽고 하는 과정에서 일어나는 성례들이 있는데 아, 종부성사, 장례식이죠. 어, 치유와 종부입니다. 장례입니다. 또 혼배성사, 결혼과 관련된 아, 그런 성례들을 아, 가톨릭 교회에서는 이렇게 셋으로 나누어서 아, 그 성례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린 내용을 다시 정리해 보면 어, 기독교 성례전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지금 성찬과 세례를 기독교의 성례전으로 간주하고 지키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우리는 이번 학기에 성찬에 대해서 배우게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부터는 성찬에 집중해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옵는 남선교 회원님, 그동안 안녕하십니까? 여전히 코로나십구로 인해 반가운 얼굴을 만나지 못해서 섭섭합니다. 남선교회가 주관하는 화요조찬 성경 공부가 지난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성경 공부는 예배학 교수를 역임하신 김경진 담임 목사님의 전문 영역인 성례전을 공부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날 제자들에게 나눠주신 성찬의 귀한 의미를 깨닫는 귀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월 십팔일 주일 저녁에 예정된 소망가족 초청 신앙 수련회도 남선교회 주관으로 진행되기에 수고하시는 남선교회 임원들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코로나의 방역 시기이므로 사진으로 소개하겠습니다. 팔남선교회 회장 서병석 장로, 부회장 이권태 집사, 총무 김철호 집사, 서기 윤용순 집사, 회계 이동섭 집사, 봉사부장 한봉수 집사, 문화부장 임재간 집사, 선교부장 홍사경 집사, 친교부장 어윤찬 장로, 칠남선교회 회장 지대영 장로, 부회장 이경익 집사, 총무 임강현 집사. 육남선교회 회장 박현민 집사, 부회장 이한웅 집사, 총무 양병선 집사. 오남선교회 회장 송태인 집사, 부회장 소재범 집사, 총무 임종세 집사. 사남선교회 회장 이호진 집사, 부회장 양성욱 집사, 총무 성동우 집사. 삼남선교회 회장 문정훈 집사, 부회장 유성목 집사, 총무 김영균 집사. 이남선교회 회장 신건영 집사, 부회장 윤성만 집사, 총무 최기호 집사. 일남선교회 회장 박범석 집사, 부회장 박종환 집사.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